새로운 경남의 길, 경상남도 지역혁신 플랫폼은 어떤 것일까요? 경상남도 지역혁신 플랫폼이란 지자체와 대학, 지역혁신기관이 플랫폼을 구축하고 핵심 분야를 선정하여 교육체계 개편을 통해 지역 인재를 지역 기업에 공급하는 것으로 크게 인재양성 플랫폼과 지역혁신 플랫폼으로 구분됩니다. 인재양성 platform USG 공유대학은 경상남도와 17개 지역대학, 49개 연구기관과 기업이 협력하여 기업 수요 대응과 학생 진로 개발을 위한 융복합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한국 최초의 공유형 대학을 의미합니다. 지역혁신 플랫폼은 지역에 있는 기업과 연계하여 교수자들이 참여해 기업이 요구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기업이 요구하는 지역 인재를 육성하여 지역 기업에 취업 또는 창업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교육혁신과 지역혁신이 최상의 시너지를 내도록 하는 3C Lab은 무엇일까요? 3C Lab은 USG 공유대학 교수자들과 학생들이 심화 연구와 심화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스마트 제조 엔지니어링 분야 첨단 연구시설을 구축하는 것을 의미하며, 혁신적인 첨단 연구시설을 통한 현장 밀착형 실습교육 수행과 시장 지향형 특화 R&D 연구 수행을 통해 교수자들과 현장 실무 전문가들이 축적된 노하우를 공유하여 지역 산업 혁신 R&D 과제를 수행해 나갈 것입니다. 창원대 스마트 제조 엔지니어링 사업단은 3C Lab 인프라 구축을 위해 3C Lab 조성 사업을 공모하여 총 11가지 과제가 선정되어 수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옵티칼 헬스케어 연구실은 광과 의료기기가 접목된 광의료기기의 안전성 확보를 위한 성능평가 가이드라인을 개발함으로써 미시적으로는 지역 의료산업 활성화에 기여하고 거시적으로는 국민 보건 안전 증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저희 랩에서는 산업 디자인 중심의 선행 디자인을 제시하고 3D 기기를 응용하여 경관 구성과 인간공학, 유니버설 디자인을 적용한 버스, 트램, 해양 레저 등 경남 특성화 운송기기 디자인을 연구합니다. 경남 내 transportation 제조사를 위한 기술과 예술이 융합된 산업 디자인 제안으로 산학연의 공익 가치를 실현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저희 챌린지랩은 설계 해석 엔지니어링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는 연구실입니다. 절삭 기반 제조 공정에는 크게 네 가지 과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설계 해석, 두 번째는 제조, 세 번째는 측정, 네 번째는 진단 피드백입니다. 본 연구실은 이 네 가지 과정을 모두 포함하고 있는 통합 연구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각 과정의 유기적인 관계를 통해 전문 기술 습득과 그리고 기술 간 연관성을 배울 수 있는 융복합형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광학을 이용한 열유동 계측 연구실에서는 빛과 물질의 상호작용을 이용하여 물질이 가진 속도, 온도, 조성 등을 파악하는 계측 기법을 개발하고 이를 다양한 현상에 적용하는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유체의 온도와 속도를 동시에 측정하는 열화상 입자 영상 유속계, 분무와 같이 작은 입자들로 인해 다중산란이 많이 일어나는 영역에서 조금 더 정확한 정보를 획득할 수 있는 슬리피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법을 액체 로켓, 가스터빈, 자동차 내연기관 등에 적용하여 장치를 고도화함으로써 관련 산업의 발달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주요 연구 분야는 전력 변환 시스템의 고효율 및 소형화이며 최근에는 스마트 e-mobility를 위한 전력 변환 시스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남 지역의 스마트 모빌리티 그리고 수소 연료전지에 대한 특성화 육성과 함께 진주에 위치한 항공우주산업과의 긴밀한 공동 연구 개발을 위하여 항공 모빌리티에 적용 가능한 수소 연료전지용 전력 변환 시스템의 연구 기반 구축을 목적으로 3C Lab 과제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Smart electro-mechanic system을 설계하고 공정 개발을 진행하기 위한 능동 대응형 제조 공정 환경을 구축하여 기계전자 산업의 핵심인 지능소자 개발과 초미세 패턴 가공 기술을 확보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원천 기술은 4차 산업 핵심 분야의 기술 사업화로 확장되어 새로운 미래 고부가 가치를 창출하는 동시에 우리나라 산업과 국가 경제에 파급 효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저희 랩에서는 극한 환경에 노출된 항공기 구조물 표면에 발생하는 결빙 문제를 해결하고자 열가소성 결빙보호 복합재 구조물을 개발합니다. 기존의 발열 복합재 구조물은 전기열선 또는 복합재 표면의 매트릭스에 나노입자를 분산시키는 방법으로 발열 효율이 매우 낮으며 대면적에 활용할 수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가 개발하는 기술은 금속 무전에 도금된 탄소 섬유를 활용하여 추가적인 무게 페널티 없이 항공기 구조의 대면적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전력량 대비 높은 표면 온도 유지와 그리고 높은 에너지 효율, 신속한 열 제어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기존 기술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본 연구팀은 경남 지역 중소 중견기업과의 연계를 통해서 차세대 전기자동차용 고용량 나노전극 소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전기자동차의 내연기관 자동차를 대체하기 위한 핵심 요소는 1회 충전 시 주행거리에 있습니다. 2차 전지의 용량 증가는 전극 소재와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본 연구팀은 습식 합성 기반의 균일 나노 전극 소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 개발을 통해서 관련 기업의 신사업 분야 창출 및 소득 증대 그리고 고용 유발 효과까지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본 3C Lab 등을 통해서 다양한 물리현상에 기반을 둔 기능성 표면 및 또 3차원 구조에 대한 연구를 수행할 수 있는 첨단 lab을 조성 중에 있습니다. 또 이렇게 구축될 lab을 통해서 다양한 물리현상을 또 이해를 하기 위해서 저는 이 첨단 제조 시스템 및 측정 장비를 갖출 뿐만 아니라 이러한 물리현상을 이해할 수 있도록 다양한 computation tool을 구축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축된 우리 첨단 실험실에서는 이 초고강도의 biosensing 기판 및 또는 이 적외선 스텔스 표면과 같은 스텔스 기능의 표면을 우리 구현할 수 있도록 우리 일상생활 또는 국방과학 연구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런 응용 연구에 보다 깊은 연구를 수행하려고 계획을 수립하고 있습니다.
저희 3C랩에서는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발생하는 고집적 열을 제거하기 위한 그래핀 코팅층을 활용한 차세대 고효율 열교환기 설계 및 해석 기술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열교환기의 효율을 혁신적으로 향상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열교환기 표면 처리를 통한 고방열 및 착상 지연 설계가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이를 정확하게 예측하는 경우는 전무한 실정입니다. 본 challenge lab의 성공적인 목표 달성을 위해서 총 3가지 팀을 구성을 하였습니다. 먼저 보시면은 열유동 설계 및 해석 기술 개발팀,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계면구조 해석 및 수명평가 기술 개발팀, 그리고 마지막으로 표면 처리 소재 발굴 및 코팅 기술 개발팀을 구성을 하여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실은 정부 수소경제 활성화 로드맵 정책 발표에 따라서 급증하는 수소 수요에 대응하기 위한 스마트 수소 제조 및 시스템 설계 연구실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우리 연구실은 on-site 수소 생산을 위한 공정을 설계하였고 고순도 수소 생산 시스템의 핵심 원천 기술인 촉매 및 membrane 개발에 관련된 연구를 집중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경남의 수소산업 분야 전문 인력 양성을 하고 지역의 미래 먹거리 창출을 통해서 지역과 상생하는 연구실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3C Lab 구축은 경남의 기술, 교육, 사회경제 발전의 견인차 역할을 할 것입니다. 기술 개발 부분에서는 유관 기업의 신사업 분야를 창출하고 미래 인재 교육 부분으로는 현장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여 우수 인력을 배출하고 사회경제적 부분에선 국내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경쟁력을 높여 미래 지역 경제의 성장 동력이 될 것입니다. 창원대학교 스마트 제조 엔지니어링 사업단의 3C Lab은 대학과 도내 기업의 상생을 위한 선순환 구조를 갖추고 3C Lab 조성사업 공모에 선정된 과제 수행을 통해 산학협력의 혁신을 이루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